하나. 오, 여기 또 있어. 두 개. 대박, 대박. 또 찾았어.
대박 대박.
띡.
대박 대박. 대박.
안 돼! 안 돼! 어, 세 개.
노을이다 노을.
세 개. 밤비야, 엄마 세 개 짰다.
됐어?
밤비야, 대박이야. 엄마 바로 찾지, 이렇게. 네 개짜리.
요거 매직아이 잘해?
나 매직아이 잘해. 어디 있는지 찾아보실래요? 여기. 아, 지나가다 막 보여. 근데 좀 이상하게 찢어졌다, 얘는.
그러니까 그 매직아이로 보나 봐.
밤비도 찾아봐. 여보도 찾았어?
응. 내 거 되게 예쁘고, 내가 되게 예뻐.
오, 진짜 이쁘다. 오, 나도 하나 찾았지, 방금.
가자, 밤비.
뜻 보면은 딱 있습니다. 럭키 밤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이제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. 밤비. 예.
전에 말렸던 거. 이거 봐, 왕크지? 아! 안 돼. 그냥 보여준 건데. 그냥 보여준 거라고. 다시 수납으로.